작년 동교낚시터 출조 후 아름다운 풍광과 다양한 포인트에 반해 올해도 브라더와 함께 출조를 해본다. 동교낚시터 핫포인트인 직벽 포인트에 도전을 해보기로 하고 직벽 방가로 포인트에 짐을 풀었다. 최근 장맛비로 인하여 상류 직벽 포인트에 산에서 떠내려온 부유물들이 많이 퇴적되어 포인트 바닥 상태가 좋지 않아 잔교 포인트 쪽에는 최근 바닥 작업을 실시하였다고 한다. 우리가 앉은 직벽 방가로 포인트는 바닥 작업을 하지 못해 떠내려온 부유물이 그대로 쌓여 있다고 하며 어제 나간 조사님 두 분께서 합쳐서 약 열다섯 수 정도 하셨다고 한다. 좋지 않은 조황 소식에 살짝 걱정이 앞선다. 직벽 방가로 포인트에는 텅 빈 방가로가 많은 걸 보니 최근 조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듯 싶다. 야, 바닥에 진짜 뭐가 많네. 음. 죄송합니다.
열두 시까지 마리수로 점심, 점심 내게 할까? 어때?
점심이야?
응.
응.
괜찮겠어?
응.
아니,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응?
형이 살게. 하기 싫으면.
그럼 안 할래.
<laughs> 그래. <laughs> 지금 바, 지금 다 챔질해서 나오는 게 바닥 찌꺼기야. 응, 심하다.
뭐요? 자동빵이야?
아니, 아니, 올려서 챘는데 저기가 있었나 봐. 약간 사선이 져가지고. 오슈.
어, 점심 내기 안 하길 잘했네.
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이게 보, 이렇게 제가 찾아보니까 뭐 이렇게 몇 명 이렇게 찾아서 추천을 뭐 거의 못하고 막 한 명씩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그 고대 나온 애가 하나 있어요. 예, 여자애인데 고대 나왔는데 그냥 이렇게 이력은 그냥 막 카페 보나비 막 이런 데 있잖아요. 카페에서 경영관리했던 애고 연봉이 한 사천대 정도 됐던 애인데 저는 얘 안 될 줄 알았는데 얘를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키는 경영, 신사업은 조금 연봉이 조금 높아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경영관리는 테이블에 맞춰서 가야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 한 마디만 이래도 이렇게 한 마디씩만이라도 올려주면은 좀 타이밍, 어, 가겠는데 이건 콕 찍었다가 놨다가 찍었다 놨다가 죽겠네.
반마디 살짝 올렸던데, 살짝 올렸. 더, 한 번 더. 어, 한 번.
저녁도 사겠네 이거.
아, 아까 안 터지고 이거 했으면 벌써 세 마리인데.
<laughs>
어씨, 뜰채.
야, 존내 크다. 야, 번쩍번쩍하네. 황금붕어야, 황금붕어.
황금빛인데, 황금빛. 어, 뜰채, 뜰채가 무거워서 이거.
아이씨, 큰일 났네. 어?
몇 마리? 아, 뜰채가, 씨.
아, 자꾸 브라더 쪽으로 던지고 싶어지네.
하, 미치겠네. 야, 바닥 봐, 씨, 진짜. 이런, 이러니, 씨. 어? 뭐가 나오겠어, 이거? 어? 찌가 안, 바닥에 바늘이 안착이 안 되지. 하, 구패질을 해도 건드림도 없고. 아, 진짜 입, 입질이 없다. 좀 심하다. 응?
아, 그림은 좋은데, 씨.
그러니까.
바닥이 안 좋네, 씨. 아, 너무 저조한데요?
최악인데, 최악?
응. 고기 불었다.
고기 불었어?
응.
아, 언제까지 바닥 정리해야 되냐, 이거. 응? 아, 지겹네, 씨. 얼마나 많이 쌓인 거야? 응? 야, 이게 입질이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잠깐, 잠깐, 잠깐. 뭐, 어, 미역인데?
뭐야, 이거. 난 뭐, 브래지어가 올라오는 줄 알았네. 아니, 입질을 한목을 하더라고.
살아있네, 얘가. 아, 예.
아니, 올라오는데도, 어, 막 발악을 하더라고. <laughs>
지금 장문은 아파트가 지금 다섯, 다섯 개 있거든요.
응, 응. 아파트가 다섯 채라고?
어. 다섯 채에다가 저기 하나 또 재개발 들어가고 지금, 그러니까 총 여섯 개지.
야, 너 땡 잡았다. 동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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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민아.
응?
형이 잘할게.
와이프만 하나
응? 동민아.
어?
형이 잘할게. <laughs> 뭐 필요한 거 없어?
필요한 거야?
응, 말만 해.
지금 오줌이 마려운데, 지금.
아, 그래? 형이 가서 대신 싸고 올게. 바닥이 지저분해서인지 입질 표현 또한 너무 지저분해 제대로 된 눈맛, 손맛을 보지 못하고 있다. 결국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계속 바닥 찌꺼기만 건져내고 있다. 아, 좌나 짜증나다. 아, 오늘 낚시 완전히 망쳤다, 망쳤어.
그, 저거.
씨발, 간만에 와가지고 이게 뭐냐. 아, 나 오, 올해 낚시 와서 최악인 것 같은데?
응.
어? 진짜 최악인데? 와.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있지? <laughs> 참. 신기하네, 진짜. 어?
뭐야, 물고 있어? 자동빵이네? 어이가 없네. 응? 뭐야, 씨. 아, 재미없게. 그래, 동교낚시터 자원봉사 왔다 생각하고 쓰레기 수거나 좀 존나게 해주고 가자.
자원봉사.
어, 씨. 간만에 좋은 일 한번 하자.
쓰레기 수거 자원봉사.
음,
바닥 밑, 바닥 작업. 어제 둘이 합쳐서 열다섯 마리 잡았다는 게 맞네.
음.
밤새도록 했는데.
많이 잡으셨네.
오.
찌르가즘을 한번 못 느끼고 그냥 가봤네. 아. 결국 밤에 잠자리에 들고 새벽장을 보러 나왔으나 아침까지 제대로 된 찌올림 한 번을 볼 수가 없었다. 밤샘 낚시를 한 브라더 또한 일곱 마리로 낱마리수 조황을 보여주며 오전 일찍 철수를 준비한다. 최근 엄청난 장마철 폭우로 인해 산에서 떠내려온 온갖 부유물들이 상류 직벽 포인트에 쌓이면서 이쪽 조황이 매우 좋지 않다고 한다. 얼마 전 직벽 잔교 포인트는 부유물 청소 바닥 작업을 완료하였으나 방가로 쪽 직벽 포인트는 작업이 안 되어 당분간 좋은 조황을 기대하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상류 쪽 포인트보다 중하류 쪽 잔교나 방가로의 이용을 권해드리고 싶다. 큰 일교차로 인해 밤에는 제법 두꺼운 옷을 반드시 준비하시길 바라며 많은 손맛을 보지 못했기에 이를 핑계로 다시 한번 이곳을 꼭 찾아야 할 것 같다. 다음에는 더욱 좋은 손맛을 줄 것을 기대하며 청룡은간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생.